이런 건 시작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차적으로 어떻게 됐는지 다시 내용 공유를 하려고 한번 찍어보려고요. 아, 오늘이 녹화 날이 일월 삼십일이고요. 어, 일월 삼십일까지 일 차적으로 일억을 변제해주겠다는 그 약속이 안 지켜졌어요. 어제 이십구일에 어, 오늘이 화요일이고 월요일 주말 중에 돈이 이제 일부 들어오기로 한 게 안 들어왔고, 어제도 세 시까지 입금을 해준다고 그랬는데 계속 삼십 분만 더 달라 이런 식으로 다섯 시 반까지 기다렸어요. 삼십 분씩 삼십 분씩 미루면서. 음, 그래서 결과적으로 안 들어와서 다섯 시 반에 통화를 하기를 다음날 한 시 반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소리를 질렀어요. <laughs> 회사 회의실에서 장난하냐고. 그래서 그 돈 받을 그 서류 같은 걸 달라. 그 뭐 근데 수입해서 세금 계산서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하, 무슨 소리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데 그럼 어찌 됐든 간에 수입을 했든 뭘 간에 그 서류를 달라 뭐 이래, 이랬는데 또 보내주겠대요. 그리고 나서 다섯 시 반에 그렇게 전화를 하고 끊고 어, 일곱 시 반까지 연락이 좀 또 어렵다가 일곱 시 반에 연락이 다시 돼서 왜 안 보내주냐 했더니 자기가 사무실 나와서 그 거래처에서 이렇게 뽑아야 되는 건데 어떻게 뽑냐요. 그래서 내가 아니 누가 일곱 시 반에 이걸 요청을 했냐고, 아까 여섯 시 전에 업무 시간에 그걸 요청을 했는데 왜 안 주냐 했더니 손님이 있어서 뭐, 뭐 이런저런 핑계 대면서 안 된대요. 그래서 제가 막 화를 냈더니 그러면 한 시간 뒤에 안으로 다시 보내주겠대요. 그렇게 미루었는데 다시 또 그 뒤로 세 시간 동안 연락이 안 됐어요. 연락이 안 됐고 열 시 반까지 전화를 몇 통을 하다가 저는 포기를 했어요. 포기를 하고 어, 남자친구 친구가 변호사여서 뭐 상담도 받고 내용증명을 그럼 내일까지 기다려보고 이제 오후에 안 들어오면 보내겠다 뭐 이렇게 한 상태였고, 어, 근데 열 시 반에 전화가 오는 거예요. 그러더니 이제 하, 내일 한 시 반 해주겠다. 내일 아홉 시에 그 서류 보내주고 내일 한 시 반에 해주겠다. 돈을 이렇게 얘기가 되고 끊었어요. 근데 오늘 아침에 제가 아침에 여덟 시 반부터 회의가 있어가지고 아침 일찍 나가는데 한 여덟 시 오십 분쯤 회의하고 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아저씨 서류 보내시는 거죠? 했더니 자기 지금 화성에 돈 받으러 가고 있다고, 하, 서류는 못 보내고, 그래서 서류는 아홉 시에 보내기로 한 서류는 못 보내고 한 시 전까지 돈 보내주겠대요. 하, 참았어요. 참고 한 시가 다가오는데도 계속 어렵다, 얘기 중이다 계속 이랬고, 열한 시에 전화했을 때도 얘기 끝나고 알려주겠다 이래가지고 결국에 한 시까지 돼서 돈이 안 받아졌고, 아저씨 지금 어디냐 다시 만나자 해가지고 저는 이제 내용증명에 관련한 내용 이제 담아서 변호사한테 메일을 보내놓은 상태였고, 어, 아저씨한테 다시 만나자고 해가지고 부동산에서 두 시에 회사에 급하게 반차를 쓰고 만났어요. 그래서 돈 받을 곳에 대해서 여러 얘기를 한 시간 넘게 얘기를 했고, 부동산 직원이 남자친구인 척하면서 이제 자기도 여기에 돈을 태웠다 뭐 이런 <laughs> 소리를 하면서 막 돈 받을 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많이 어려웠잖아요. 그래서 자기도 이제 받을 돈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물품 대금인데 약간 그게 개인적인 채무로 변질이 돼서 자기도 이제 돈 받으려고 여기저기 쫓아다니고 전화하는 상황이더라고요. 그래서 하... 아저씨 통장도 다 확인했고 아저씨 통장에 입출금 되는 거에 대한 알림을 제 핸드폰에 오도록 설정도 그렇게 다 했는데 통장 거래 내역도 동의하에 다 봤거든요. 하, 진짜 답이 없더라고요. 그냥 몇백씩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돈이 막 순식간에 사라지고 최근에는 돈이 없고 그냥 근데 현금을 혹시 따로 빼놓고 숨기는 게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냥 대화를 해보면은 거기 있는 네다섯 사람이 다 약간 납득이 될 정도로 뭔가 사기꾼은 아닌데 아, 뭐 그렇게 뭐 한 시간 동안 실랑이를 하다가 음, 오늘은 안 되겠다. 공증을 쓰러 가자 이랬어요. 제가 그래서 이월 오일에 쓰면 안 되겠냐는 거예요. 그래서 뭐, 아, 이월 오일 필요 없다. 제가 엄청 단호하게 나 오늘 회사 반차 쓰고 나왔고 나온 김에 다 처리해야겠다. 못 기다린대서 공증을 쓰러 갔죠. 어, 제 전세보증금 일억 구천오백 정도에 이제 지연 손해금 제가 발생을 했어요. 사실 연외 이자를 이 점 사 퍼센트대 받을 수 있는 이자를 못 받게 돼가지고 지금 연외 이자만 오백씩 손해, 손해면은 곱하기 오, 육 년 하면 한 이, 삼천, 삼천만 원 정도 손해거든요. 하, 근데 뭐 법정, 어제 변호사랑 상담한 결과 법정에 가도 그 특별 손해에 대한 부분은 사실 잘 인정을 받지를 못한대요. 그래서 공증에 이제 그거를 녹이면 차라리 저는 낫겠다 싶어서 삼천이 제 입장에서 손해지만 아저씨도 사실 너무 어려, 어려워 보이고 어차피 말도 안 되는 숫자 불러봤자 아저씨도 너무 어이없어 한, 하니까 하, 그럼 천만 원으로 하자고 했더니 아저씨가 오백을 생각했다는 거예요. 그래서 뭔 오백이냐, 연애 오백이지. 그 곱하기 육 하면 삼천이다 나는 손해가. 했더니 그럼 칠백 하자고 하는 거였어요. 하, 그럼 칠백 하고 이거 지금 공증비 낼 돈 있냐, 육십사만 원 이랬더니 없, 없죠. 당연히 제가 아까 통장을 다 까봤는데. 그래서 공증비도 제가 내서 특별 손해액에 다 녹여가지고 아, 그렇게 공증을 받아왔어요. 공증을 삼월 초부터 중순 말까지 이렇게 나눠서 돈을 받기로 했고, 그 공증은 진짜 기한이 안 지켜지면은 이제 가산 이자가 붙어가지고 이십 퍼센트씩이거든요. 그래서 좀 법적으로 효력이 어쨌든 바로 강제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거라서 저는 소송비보다는 공증비가 낫겠다 싶어서 그렇게 참 부담을 했죠. 내용증명을 먼저 하고 공증을 썼어야 됐나 싶은데 일단 그거는 다시 물어보려고요. 진짜 웃긴 게 아저씨가 막 죄송하다고 하면서 다시, 다시 집까지 데려다 줬어요. 그 공증사무소에서. 근데 뭐 사실 그분이 중국인이어가지고 이래저래 다 해도 중국으로 일단 나 이제 돈 너한테 못 준다, 미안하다 하면서 중국으로 가버리면 답이 없지만 뭐 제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법정인 보호장치밖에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오늘 해서 뭐 제 회사 업무 중에 이제 저희도 회사에서 받을 돈이 있어가지고 인수인계 받은 업무 중에 공증이 껴있었는데 공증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? 그래서 인수인계 받을 때 이랬었거든요. 그리고 공증을 실제로 안 했었어요. 근데 이제 공증을 할 수 있게 됐네요. 어떻게 하는지도 알게 됐고. 공증은 양 당사자가 가서 이제 도장 들고 가는 거예요. 당사자들이 가면 뭐 법인인감 이런 건 필요 없고 도장도 당장에 없다. 그러면 보통 그 공증사무소 주변에 막도장 파는 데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 공증 씁시다 했을 때 아, 저 뭐 오늘 서류가 없어서 도장이 없어서 이런 핑계 필요 없어요. 그냥 무조건 끌고 가가지고 쓰게 하면 되더라고요. 가서 이제 공증 접수하면서 어떠어떠한 내용을 담을 건지 거기 직원분께 말씀드리고 좀 기다려서 작성이 다 되면은 이제 그 이제 약간 의사가 진료 기다리다가 아, 너 누구님 들어오세요 하듯이 이제 변호사분이 이제 방에서 부르세요. 이제 둘이 이제 들어가가지고 채권자랑 채무자랑 들어가가지고 내용 확인받고 네 맞습니다 이렇게 <laughs> 진단받고 나오는 거예요. 아저씨가 나오면서 그 서류 들고 아, 자기 이제 이거 들고 다니면서 진짜 심각해졌다고 하면서 돈 받으러 다녀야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, 그렇게 됐습니다. 추가적으로 더 돈을 받게 되면은 다시 또 킬게요. 어제 너무 지옥이었네요. 사실 이틀 동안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 제 입출금 통장에는 제 입출금 통장 싹싹 모아가지고 육십사만 원 결제하고 왔어요. 아, 씻고 저녁 좀 먹어야겠네요.